안녕하세요. 충북대학교 5학년 졸업하는 이수연입니다. 세상에 존재했지만 잊혀져가는 사람들을 기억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설계 초반 어떤 사람들을 추모하게 될 것인가 고민을 많이 했었고, 현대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고 희생한 분들을 기리고자 하였습니다. 그들을 추모하기 위해 어떤 공간이 어떤 시나리오로 진행되는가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진행을 했었고, 추모하는 공간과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이 중첩되고 반복적으로 나타나도록 진행을 하였습니다. 빛의 이용, 자연물, 벽돌과 같은 재료로 과거와 현재를 반복해서 나타내고자 하였습니다. 추모 과정의 진행과 현재의 삶을 되돌아보는 공간을 만들고자 하였고, 그 이용으로 빛을 활용하였습니다. 빛이 들어오는 창의 두께, 층고의 높이, 공간이 존재하는 곳에 따른 빛의 깊이감을 생각하였습니다. 추모 공간은 주로 지하 공간을 이용하여 어두운 분위기에 얇은 빛을 이용하거나 벽돌 틈에 빛이 새어들어옴을 이용하였고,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휴게 공간이나 커뮤니티 공간은 높은 층고와 밝은 공간, 천장에서 떨어지는 많은 양의 빛 등 어두운 공간과 밝은 공간의 빛의 대조를 사용하였습니다. 중정을 통과하는 복도가 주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추모 공간을 지난 후 감정이 고조되었을 때 중정이 보이는 지하 통로에 벽돌 틈으로 들어오는 빛과 야외의 중정을 바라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난 추모 공간을 되돌아보고 현재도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수직으로 층을 잇는 계단은 상부 오픈과 천장을 뚫어 많은 빛이 마구 들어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 공간도 비슷한 감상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배치면에서도 기존의 민주묘지 사이트와 연계되어서 중정과 언덕으로 오르는 계단 같은 외부 공간의 활용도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였습니다. 개인적으로 학교 다니는 내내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매일 밤을 새우고 모든 학생들이 학교의 지박령입니다. 그리고 과제도 너무 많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학생들이 이걸 다 해갑니다. 점수에 상관없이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고 학생들이라고 생각합니다.